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이 승격팀 입스위치를 상대로 결국에 충격적인 패배를 하고 마는 놀라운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경기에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해외 해설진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고, 그리고 지금 토트넘의 <laughs> 진짜 굴욕적인 별명이 나오고 있는데 그게 어떤 것들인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토트넘 선발 라인업이었습니다. 비카리오, 포로, 로메로, 드라구신, 우도기, 클루셉스키, 벤탄쿠르, 사르, 존슨, 솔랑케, 손흥민 선수가 선발 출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입스위치는 이제 작년 지난 시즌에 이제 승격해가지고 이번 시즌부터 EPL에서 뛰고 있는, 그리고 이번 시즌 아직 승격을 하기는 했지만 굉장히 다시 또 강등될 확률이 높은 그런 상황의 팀이 바로 입스위치라고 할 수 있었죠. 실제로 입스위치가 아직까지 승리가 없었습니다. EPL에서 승리가 없는 팀이었고, 이제 최근에 뭐 그래도 괄목할 만한 성적이 있다면은 뭐 아스톤빌라와 2대2 비긴 거라던가, 아니면 뭐 몇 경기 이렇게 비기면서 승점을 벌어내기는 했습니다만 최근엔 연패를 기록하기도 했었고, 브렌트포드에게 4대3, 뭐 에버튼에게도 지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토트넘은 좀 무난하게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은 완전 틀렸습니다. <laughs> 진짜 충격적인 상황이고, 자, 토트넘은 이번 경기 이겼으면은 그러면은 승점 19점으로 top4, top5 안쪽으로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상황이었는데 토트넘이 이 기회를 날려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런 상황이 벌어진 것인지 주요 장면 좀 살펴보면은, 일단 전반을 시작하면서 토트넘의 기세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측면 쪽에서 우도기가 공격 전개하는 모습인데 뒤쪽에 있는 손흥민 선수에게 공을 빼줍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공을 받은 뒤에 굉장히 좋은 크로스를 통해서 안쪽으로 예리하게 노려줍니다. 손흥민 선수 크로스 굉장히 좋았고, 여기에서 이제 살짝 발을 갖다 댄 브레넌 존슨인데 이게 이제 골키퍼가 막을 필요도 없이 유효 슈팅이 이제 되지 않으면서 결국에는 이제 비껴나간 그런 슈팅이 되어버렸고, 뭐 브레넌 존슨도 그렇지만 옆에서 보던 솔랑키도 머리를 움켜쥘 정도로 아까웠던 그런 슈팅이었습니다. 토트넘이 거의 리드를 가져갈 뻔했는데 손흥민 선수의 크로스 너무 좋았고 브레넌 존슨이 니어 포스트 쪽으로 찼는데 야, 이거 너무 아쉬웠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7분 뒤에 10분 장면이죠. 손흥민 선수가 이제 공 받을 때 특유의 그 방향 페이크, 이쪽으로 갈 듯 하다가 반대쪽으로 싹 가버리는 손흥민 선수의 이 방향 페이크 통해서 한 명 제쳐내고, 그 다음에 박스 안쪽으로 들어와가지고 또 선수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상황 가운데에서 자신에게 집중 견제가 들어와도 슈팅을 하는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이번 경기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준 손흥민 선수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 슈팅 같은 경우에는 골키퍼 정면으로 가버리면서 아쉽게도 이제 골이 되지 못했죠.
오히려 골을 먼저 만들어낸 쪽은 입스위치 쪽이었습니다. 측면 쪽에서 이제 공격을 전개한 것인데 크로스가 일단은 들어갔습니다. 크로스가 들어갔는데 이거가 일단은 문전에 약간 혼전 상황 가운데에서 오버헤드 킥으로, 뭐 bicycle kick이라고도 하죠. 충격적인 <laughs> 선제골을 꽂아 넣으면서 입스위치가 원더골을 꽂아 넣었습니다. BBC에서도 bicycle kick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토트넘이 이 크로스가 날라온 상황에서 뭔가 제대로 이 상황을 해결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난장판이다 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공이 자신의 머리 위로 떴을 때 결국에는 이제 bicycle kick을 해내면서 이 선수도 전혀 마크가 없었다. 그러니까 토트넘의 수비가 안일했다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게다가 이제 42분에도 골이 터지는데, 야, 측면 쪽에서 이제 공이 들어오죠. 그런데 여기에서도 이제 측면 쪽에서 이제 공이 들어온 상황, cutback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마무리를 해버리는 상황이 되는데 드라구신의 어떤 볼 핸들링 문제도 있었고 제대로 막아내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나면서 결국에는 상대방에게 골 기회가 너무 쉽게 와버리게 됩니다. 이러면서 결국에는 두 골 차이로 달아나는 입스위치, 전반전에 두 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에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에는 라두 드라구신의 이 리바운드, 그러니까 이 공이 딱 맞은 뒤에 드라구신에게도 맞았는데, 야, 이게 결국에는 리암 델랍 선수가 파이널 터치를 꽂아 넣으면서 토트넘에게 또 비수를 꽂았다라고 평가를 했고요. 전반전이 끝난 상황 가운데서 BBC 라디오 5 라이브, 이 라디오 매체에서는 토트넘이 진짜 열심히 해야 이거 뒤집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입스위치가 지금 굉장히 토트넘을 처벌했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트넘 팬들이 야, 이거 지금까지 리그에서 승리한 적이 없는 입스위치를 상대로 우리가 3골을 넣어야, 그것도 홈에서 그렇게 해야 승리할 수 있다니 이거는 수치스러울 정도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3골이 아니라 비기지도 못했습니다. 일단 47분 손흥민 선수가 다시 한번 슈팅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적극적인 모습 보여줬고, 48분에는 또 좋은 장면이 있었습니다. 크로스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직접 슈팅해가지고 골이 들어가는 이 골망을 흔드는 장면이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솔랑키의 슈팅이 자신의 팔을 맞고 이제 들어가 버리면서 그러면서 결국에 핸드볼 선언이 되어버렸죠. 이 손흥민 선수가 또 이제 좋은 장면 보여준 부분이 있는데, 이 손흥민 선수가 측면 쪽에서 공을 잡을 때마다 입스위치는 기본적으로 <laughs> 야, 1대3 수비, 이거는 뭐 손흥민 선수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 정면, 오른쪽, 왼쪽 다 절대 놓칠 수 없다. 이거는 뭐 <laughs> 손흥민 선수에 대한 집중 견제가 돋보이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 토트넘은 무려 이제 그 후반전 시작한 이후로 72.7%의 볼 점유율을 기록하면서 찬스를 엄청나게 많이 가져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제대로 마무리를 짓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토트넘이 홈에서 2대 0으로 지고 있던 상황, 그러니까 그 승격팀을 상대로, 그해 승격팀을 상대로 이런 2대 0으로 지고 있던 이런 상황이 홈에서 발생한 것은 무려 2022-23, 2002-2003, 20년도 더 넘게 된 일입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승격했을 때 그때 당시에 있었던 일이다라고 <laughs> 이야기를 할 정도로 토트넘의 이 입스위치를 상대로 지금 두 골 차로 이렇게 뒤지고 있는 상황이, 이거는 진짜 역사적으로도 충격적인 상황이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65분에는 또 사르가 부상을 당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베르너를 교체 투입하는 그 시점에 이제 부상을 당하니까 사르랑 교체를 시켜주기도 했죠. 그러면서 토트넘이 이제 지속적으로 노력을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곧 코너킥 장면입니다. 코너킥 장면에서 이제 벤탄쿠르가 들어오면서 타이밍 좋게 이거를 헤더를 꽂아 넣으면서 토트넘의 만회골을 기록하기는 합니다. 굉장히 잘 들어왔고 잘 이제 꽂아 넣은 골이기는 했습니다. 토트넘 다시 돌아왔다. 로드리고 벤탄쿠르가 이 페드로 포로의 코너 상황에서 unmarked, 마크를 당하지 않으면서 결국에는 골을 넣었다. 그런데 이제 토트넘이 그 이후에도 공세를 유지할 수 있었느냐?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점점 더 지쳐오기도 하고 89분이 된 상황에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강력하게 소리 지른 한마디는 up! 올라가라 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올라가도요, 뭔가 기회가 제대로 나지 않았고 95분 때 아쉬운 장면 하나 있었죠. 이때 이제 그 솔랑키가 상대방의 이 그 패스를 끊어내면서 전방 압박을 통해서 잘 끊어냈는데 마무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상대 키퍼가 이제 각도를 잘 좁히면서 나오기도 했고 이 솔랑키의 슈팅이 있었지만 키퍼의 다리에 맞으면서 결국에는 굴절되어서 골이 되지 못했고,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그 코너킥, 프리킥 상황이 있었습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가 이 프리킥 전에 여기에 서 있었고 빠르게 전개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손흥민 선수의 어떤 약간 표정에서 나오는 그런 의견이 있었는데, 근데 일단은 페드로 포로가 마지막이니까 일단 그래도 세트피스 해보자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페드로 포로가 충격적인 킥을 보여줍니다. 바로 앞에 있는 사람 때려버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BBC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페드로 포로가 아니라 페드로 푸어. 푸어는 이제 별로다라는 뜻이죠. 너무 프리킥이 별로였다. 아니 바로 앞에 있는 사람한테 바로 헤딩을 시켜버리고 이거는 뭐 하나마나 한 세트피스가 되어버렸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국엔 풀타임이 입스위치 2, 토트넘 1 이렇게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입스위치는 2002년 4월 이후 프리미어리그 첫 경기, 그러니까 처음으로 이제 프리미어리그에서 승리를 하는 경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강등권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줬고 토트넘의 이 일관적이지 못한 시즌이 지속되고 있다라고 BBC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서두에 시작할 때 토트넘에게 굴욕적인 별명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최근 토트넘을 뭐라고 부르냐? 해외 팬들이 그렇게 부릅니다. 닥터 토트넘. 닥터 토트넘. 왜 이렇게 부를까요? 닥터 토트넘. 닥터는 이제 의사죠. 토트넘이 승리가 없는 팀들에게 승리를 안겨주면서 보약이 되고 있다. 이런 얘기하는 겁니다. 크리스탈 팰리스 지금 딱 1승밖에 없죠. 누구를 상대로 한 거죠? 토트넘입니다. 지금 <laughs> 입스위치도 토트넘을 상대로 이겼죠. 그래서 토트넘이 보약이다. <laughs> 지금 뭔가 분위기가 안 좋은 팀들이 토트넘을 이기면서 분위기 반전이 일어나고 있는 거 보면은 닥터 토트넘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굴욕적이죠. 네, 진짜 충격적인 이야기들이고 사실은 이 상황 가운데 손흥민 선수 너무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손흥민 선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도 있지만 뭔가 기세가 올라올 듯 하다가도 꺾여버리고 올라올 듯 하다가도 꺾여버리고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물론 이런 기복의 과정들을 거쳐야 사실은 조금 더 강한 팀이 될 수 있다는 것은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는 합니다만 어떤 팀도 갑자기 강팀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런 기복이 있는 상황들을 견디고 결국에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잘 찾아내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더 좋은 팀이 될 수 있는 건 사실이고 이 모든 것들을 과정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승격팀을 상대로 이런 과정을 겪어야 한다라는 것은 정말 팬들에게 너무 고통스러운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입스위치의 경기를 보시면서 토트넘과 입스위치의 경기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은 앞으로 전해지는 외신 소식들, 인터뷰 그리고 다양한 어떤 분석들 여러분들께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